真似できないよこのスワッグ。俺たちにしかないスワッグ。肩の力抜いて楽楽。遊び働いて曲楽。夢でっかく根は深く。そんでパスポートに増やすスタンプ。老後は贅沢にグラス。商売道具はこのスワッグ。そういうデザイン。
그냥 이걸 찍는 것 자체가
사실
우리 일상이 좀 단조로운데 특별하잖아요.
좀 뭔가
깨끗하고 건강하고.
음. 아, 되게 클린한 삶이 요즘에 또 유행이잖아. 사실 좀 뭐 마라톤 달리기 붐도 있고 철인 삼종도 어찌됐든 자연과 함께하는 스포츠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건강, 뭐 약간 클린, 그리고 막 옛날에는 막 외식 같은 거 먹어도 좀 안 좋은 것, 안 좋은 거라고 해야 되나 좀 자극적인 거.
그러니까요. 맞아요. 요새는
사실 그런 취지에서는 참 우리 종목 빠질 수가 없지.
그래서 하는 거니까 남겨놓고 싶었어요. 이런
아, 괜-
십 년밖에 거의 십 년 더 한다 생각하고 십 년 동안 촬영할 수 있겠죠?
음. 부지런하다면은 이게 뭐든 꾸준히 하는 게 힘든 거지. 이게 가끔 필 받아가지고 하루 이틀은 누구나 하는데 꾸준히 하는 거는 쉽진 않아. 근데 좀 재밌긴 하겠다. 이게 습관처럼 돼야 되지. 약간 어 뭔가 무리해서 한다는 느낌이 들면 안 되고 뭔가 뭔가 자연스럽게.
네. 벌써 재밌는 것 같아요. 뭔가 카메라 하나 있으니까.
응, 응, 응. 너 약간 취향이 맞나 보다.
ゆったりまったりするのはまだまだ先の話。今こってりんでがっつりやることやって稼ぐがっぽり。アマラッパ収入。